근데 확실히 그건 있다. 점수가 높아지니까 만나는 팀원들이 좀 간지가 나긴 하네. 약간 가오가 사는 느낌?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한테 복 받으실 거예요. 엠엠알 우리가 더 낮은데? 그럼 대체 적팀에 누가 있다는 거야? 말이 안 되는데? 일 등이 있는데 우리가 블루팀인 거면 적팀 멤버 존나 센 거 같은데? 괜찮아, 쇼메잖아. 인정. 아, 근데 저 드레드인 거 같은데 리신? 아, 무서운데? 아, 적팀 누구냐? 와, 근데 미르 대회 지고 와서 바로 랭크 돌리네. 젊다. 쇼메 대 미르. 아이, 뭘 표정이 좋아져요. 아니에요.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 팀 미드가 쇼메이커야. 웃음이 나와 안 나와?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. 쇼메이커가 딱 조이를 뽑았다? 티키타카 맞춰주는 거지. 또 조이는 누구랑 잘 맞아? 이즈 조이, 진 조이, 어? 약간 요런 맨키로. 근데 우리 팀 서포터가 카르마? 그럼 바로 이즈 해가지고 라인전 가지고 탄타 때 티키타카 같이 한번 보여주자. 내가 담원의 원딜러라는 마인드로 한번 해본다 이번 판은. 근데 우리 팀 정글이 진짜 센스가 없는 거야. 이즈 카르마인데 leash를 받는다? 이건 애초에 탈락이야. 아, 또 이러면 라인 밀리네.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앞라인을 잡아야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한번 밀리기 시작하면은 계속 밀려요. 그러니까 이건 이제 정글이 이제 leash 받은 만큼 또 보여줘야지. 어. 왜냐면 정글 때문에 이제 주도권 싹 뺏겼으니까. 아, 이게 안 먹어져? 와, 미니언 운바. 진짜 운 안 좋다. 저거 버리고 위에 거 먹자.
끝장을 내보실까?
노란 거. 천천히 합시다. 이미 좀 말리, 말린 거 어쩔 수 없어서. 이게 원래 선빵 싸움인데 럭스 스킬 다 빠졌으니까 바로.
음, 갱으로 온다고? 죽었죠? 천천히 할게요. 아, 이건 살짝 제가 실수했어요. 아, 이거 덧 안 밟았으면 깔끔하게 잡는 건데 저 때문에 못 잡았어요. 아, 이거 쏘리. 이건 저 때문에 원래 강 잡는 건데 럭스가 안 간다는 건 이거 배신형화가 보고 있다는 건데. 아, 덧 안 밟았으면 더블 킬이었는데. 여러분도 각 봤죠? 어, 왜 밟지? 약간 음식 냄새 맡고 들어가는 맨키였는데? 럭스 잡을만 하지 않을까? 가자고? 센스가 있네, 서포터가. 아, 들킨 건 아닌데, 그러니까 럭스가, 그러니까 이게 카르마가 왜 늦게 나왔냐면, 그러니까 럭스가 이제 집 가는 그 시간에 맞춰서 집 간 다음에 라인 밀고 이제 우리 집탐 잡는 거지. 그러니까 이거는 센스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만약에 저거를 그냥 집 갔으면은 연운도 안 나오고 했던 건데 내가 못한 걸 저 친구가 해주네. 이건 진짜 잘 알아. 여러분들 알아, 알아두면 좋아요. 럭스가 어차피 집 갈 거니까 집 보내고 우리 집탐 잡기. 어, 이건 좋은 것 같아요. 친추해놓자고? 오케이. 뭔데? 아, 라인 밀어야 되는데. 쇼메이커도 지긴 져요. 네. 완전 진짜 루저코터를 보호보호는 아니기 때문에. 자, 이제 주도권 어느 정도 잡아왔으니까 항상 싸울 때 이거 오 스택 싸고 찍고 싸워야 돼요, 여러분. 만약에 싸움 날 것 같다. 일단 리신이 저 보였는데 왜 자꾸 나와? 미친 거 아니야? 왜 이래?
흔들리지 말아요.
왜 이렇게 까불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? 쇼메 형님! 형님 제가 잡겠습니다. 궁으로. 천천히 할게요. 자 이제 여러분 이거 궁 쏠 때 천천히 쏴야 돼. 자 위로 올라갔지. 저 솔방울탄을 탈 거야, 그지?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심리를 이용한 거거든? 이 솔방울탄을 타고 일로 움직였을 거야. 근데 궤도가 꾸졌네. 야 맞았다. 야 top 맞았는데? 혹시 이게 top으로 연결되냐? 이야 이거지! 난 이걸 생각했어. 어 좋았다 큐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솔직히 말해서 약간 이런 거 보면 신기하지 않아? 그러니까 동선 딱 봤을 때 솔방울탄 타고 도망갈 거다. 근데 궁이 좀 더 느렸네. 아 여기다 쐈으면 잡았겠다, 그지? 근데 <laughs> 여기다 쏴가지고 top이 죽었어. <laughs> 개웃기네. 아니 여기다 쐈으면 조이가 죽었고 여기다 쏴가지고 사일이 죽었네.
우리 능력이 신속무기에서 온 거라고?
야, 누가 가정했는데? 아 근데 큐베가 솔랭폼은 좋던데? 대회 가면 이상해져가지고 솔랭폼은 좋아. 막 천점 막 강 찍고 그러던데. top 실 차이 미쳤고.
정말 강한 걸까?
얘 큐플 할 것 같거든요? 근데 이게 얘 큐플 하면은 플래시를 피해야 돼요. 그 비전 이동으로 피하면은 그 시 뭐야 바로 직발이 아니어가지고 맞거든요? 아니 플래시를 쓰고 맞았네?
까꿍.
아이 또 뒤졌네. 아 왜 여기 있어? 아, 아 근데 우리 서포터 왜 안 와? 이거 다 먹힐 동안 굉장히 섭섭하네. 솔직히 이럴 때가 원딜하기 제일 싫은 그 뭔지 알지?
정신
그 자 이번에 드레드 동선 봐봐.
날뛰고 있습니다.
무조건 일로 올 거야. 이건 잡을 수밖에 없어요. 그렇죠. 안 오면은 죽어야죠. 네. 아 근데 서포터 가출할 때마다 진짜 나도 같이 가출하고 싶어. 타워골드 두 개 먹히고 킬까지 줬네.
물론
아이씨 쟤 곡괭이 베이프 나왔네.
내 사전엔 포기는 없어.
담원 고스가 항상 혼자라고? 혼자인 것 같죠? 그게 다 진짜 혼자일 땐 별로 없어. 라인 밀고 움직이거나 이제 가도 될 때 가는 거지, 방금 같은 타이밍에는 담원도 안 가요. 뒤텔이 있으니까 이런 데 박아놓잖아요? 그럼 알아서 이제 쇼메이커나 큐베 형이 타줄 거야. 쇼메이커 형, 큐베 형 기다리고 있는다. 둘 다 복귀텔을 탔네?
이런 나의 큰 그림이? 야, 그거 맞았으면 살짝. 아, 또 왔네.
영웅들 중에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알지? 하나도 겁 안 나는데?
텔 탔다. 그죠? 자, 이게 제가 이제 큰 그림 그린 거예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위! 그러니까 이게 고수들은 알아서 텔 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뭔 느낌인지 알죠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가? 큐베 형? 큐베 형? 형? 큐베 형? 왜 절로 갔지? 까비? 킨드궁 있었어? 아, 리신 공큐큐 맞아가지고 못 쓴 것 같은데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아이, 쇼메조이고 큐베도 있고 우리 정글 잘 컸는데 안 되지. 질라면 내가 진짜 계속 죽는 거 아니면은 안 질 것 같긴 해. 아, 근데 이게 이 판은 트포 갑시다. 저쪽 에이디도 별로 못 컸고 에이피 둘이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어어어 어어 괜찮니? 괜찮니? 아, 잠깐만, 최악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Hey hey hey, 그만 죽어야 돼요 형님들. 자, 리신이 땅 찍었고 바이게 스틸. 가비. 이 정도 킬 먹어줬으면은 최소한 이 인분 이상은 해줘야지. 아, 조이도 근데 템 좀 안 나오긴 했다. 아직도 일 코어도 안 나왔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큐베 형. 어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큐베 형 용때 죽으면 안 되는데. 사일러스 어디 갔냐? 천천히 poking합시다. 아, 까비. 찐풀 썼는데? 공쿨 돌리고, 잠깐만요. 심리를 한번 파악해볼까? 집에 갈 때 여기서 갈 것 같아. 뒤에서. 탑을 타네. 먹어 먹어 먹어. 아씨, 궁쿨 일 초였는데 까비다. 루덴 떴으면 잡긴 했을 듯. 화가 많이 났는데? 아, 몰랐는데. 정복자 스택이 킨드 궁 켰을 때는 안 터지네? 궁쿨 돌려서 하나 따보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아주고. 젤 탔으니까 알아서 하겠죠? 미드 밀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잠깐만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오리아나 벌써 왔네? 아씨, 오리아나 제압 좀 살짝 큰데? 근데 이지조이라서 poking 잘하고 싸우면 이길 것 같긴 해요. 어, 괜찮아 괜찮아. 제압골드 들어간 게 좀 기분이 나쁘긴 한데 충분히 질만하긴 해요. 저쪽도 사일, 오리, 캐틀이라 후반 기대치 좋아가지고 쇼메 형 많이 말렸네 이번 판. 어. 어. 딜은 세요 이제.
던지면 안 된다. 던지면 게임 터진다. 공 조심해라. 안 뺏기지? 와! 와, 뺏긴 줄 알았잖아! 아, 놀래라. 뭐야, 아, 뭔데 이건 또. 아, 뭐야, 뒤텔 탔네? 아니, 그니까 돌아가서 미드 막으려 그랬지. 근데 여기다 텔 탄 줄 몰랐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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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베 뭐야, 큐베 뚫어, 뚫어? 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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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? 보여주나? 사일이 뒤텔 탄 거 같아. 뒤에 와드가 왜 있냐, 근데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큐베 형 빠꾸 없네. 빠꾸 없다. <laughs> 가버려. 오호호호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아, 세트 어떻게 잡았냐, 근데? 오리아나가 살짝 실수했나 본데? 쇼메 형! 안 돼요, 형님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역스 여기서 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내 플래시. 아, 리신 방어는 생각 못했다. 아씨. 너무 흥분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뭔가 안 보이는데? 잠깐만, 다 보이는 건가, 이게?
아군이
Holy shit!
더블 적을 처치.
Oh my gosh. 럭스 저거 잘 안 보이네. 아, 이 게임이 자꾸 이렇게 되네.
없는 것보단 낫겠지.
와! 와, 무빙 지렸다. 와!
에? 이 오리캐틀이라 이거 못 뚫는데? 다이브 하는 거 아니면? 이거까지는 어찌어찌 민다 쳐도. 아, 이 조합이 빡세네, 상황이. 그거 씨. 집중하자 형들. 아, 집탐 조금 늦었다. 조금이 아니라 많이 늦었네. 아, 그냥 레드 먹, 정글 먹지 말고. 아이고, 와, 잘 피했다. 그럼 우리 턴 나오겠는데? 나이스, 잘 피했다. 우리 용 치, 이거 바로 칠 거야 무조건 얘네 아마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잠깐만, 끝나나? 나이스! 아, 근데 마지막에 던질 뻔했다. <laughs> 야, 킨드레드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<laughs> 아, 나이스 나이스. 아, 다행이네. 어우, 아, 근데 마지막에 솔직히 에임 지렸다. 와, 그 이즈, 이즈 Q 계속 맞추는 거 에임 지리긴 했다. 쇼메 형, 그래도 같이 가자고. 십칠 점? Not bad. 좋아요.